뉴욕 3대 지수 이제 모두 하락을 하면서요. 전일에 의해서 좀 부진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지금 미-중 긴장이 또 새로운 금융시장의 테마로 떠오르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한 모습인데요. 오늘 다우 지수가 전장 대비 1.23% 하락을 하면서 지금 3대 지수 중에서 가장 큰 낙폭을 보였습니다. S&P 500 지수는 전장 대비 0.67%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나스닥 지수는 그나마 견조한 흐름을 보이면서 전장 대비 0.16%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이제 간밤 국제금융시장 흐름 간단히 살펴보시면요. 채권 금리는 이제 마감 무렵에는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10년물 같은 경우 2.75% 수준을 나타냈고요. 2년물은 3.04% 나타내면서 금리가 24시간 전보다는 상승을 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달러 지수는 이제 소폭 상승을 했는데요. 외환시장에서 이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회귀를 하면서 달러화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달러화 지수가 106.2 수준을 마감 무렵에 나타냈고요. 전장 대비 0.8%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가는 오늘 소폭 상승했는데요. 9월물 WTI 가격이 0.5%가량 오르면서요. 배럴당 94.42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정치적 긴장이 지금 상당히 고조가 된 상태인데요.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의 지금 대만 방문에 따라서 정치적 긴장이 상당히 높아진 상태입니다. 어제 아시아장에서부터 이런 좀 리스크가 반영이 되면서 중화권 증시가 2% 안팎으로 내렸었는데요. 이런 분위기가 뉴욕 시장까지 그대로 전이가 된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낸시 펠로시 의장이 현지 시간으로 2일 밤, 그러니까 지금 얼마 전에 대만 땅을 결국 밟게 되었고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좀 긍정적으로 이 투심이 좀 전환되기는 어려웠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펠로시 하원의장 같은 경우는 대만 땅을 밟자마자 시진핑 국가주석이 이제 인권이라든지 법치를 무시했다라면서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또 대만과 미국의 연대를 강조를 하면서 이 중국 정부에 대한 비판을 강도 높게 했고요. 또 지금 밤 시간인데요. 이제 일정이 시작되면 총통을 만나고 의회를 방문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한 것이 1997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고요. 이 방문 자체가 상당한 정치적인 이 노이즈, 정치적인 어떤 이슈로 번져가는 모습입니다. 중국 정부 이에 대해서 거대한 정치적인 도발이다라고 이제 화춘잉 대변인이 얘기를 했고요. 또 이제 100여 개의 대만 상품에 대해서 새로운 수입 제한을 부과를 했습니다.
또 이제 군사적 조치를 포함한 강경 대응을 예고를 한 상태인데요. 군사 대비 태세 단계를 높였고요. 중국이 또 실탄 사격 훈련을 예고를 했습니다. 미국도 여기에 맞불을 놔서요. 미 해군이 대만과 멀지 않은 필리핀의 핵 추진 항공모함을 비롯한 전함 몇 척을 전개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어느 때보다 긴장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서 뉴욕에서도 투심이 크게 힘을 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트럼프 시대에 미중 무역전쟁 이런 게 참 증시를 많이 흔들었던 이슈인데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 국면에 들어서고 나서는 이 중국발 이런 무역 긴장이라든지 양국 간의 긴장이 크게 증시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또 갑자기 미중 관계 악화에 대한 이런 우려가 다시 제기가 되면서 투자 심리에 조금 직격탄을 미친 모습입니다. 특히 지금 타이밍이 그런데요. 중국 같은 경우는 코로나 봉쇄 이슈로 지금 세계 증시에 상당히 좀 하방 압력을 계속해서 주어왔습니다. 지금 겨우 코로나 봉쇄 이슈가 조금 마무리가 되고 또 이제 거시경제 기반에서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이 이제 중국 이슈를 드디어 덮고 약간 이제 포트폴리오를 정상화하려는 와중에 갑자기 이제 미중 긴장이라는 좀 해묵었지만 또 최근에는 나오지 않았던 이슈가 나오면서요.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미중 긴장이 투자자분들 정말 많이 들어보신 단어일 텐데요. 이제 과거에도 트럼프가 이제 중국에 대한 고율 관세를 부과를 하는 등 세계 경제를 흔들었던 굉장한 리스크 팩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거를 보고 이제 회색 코뿔소라든지 이제 black swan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제 모두가 알고 있지만 이제 미처 발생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 하지만 발생이 실제로 했을 때 이 금융시장 전체를 송두리째로 흔들 수 있는 그런 거대한 이슈이기 때문에요. 지금 상당히 투자자들의 귀추가 주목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전문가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이제 매크로 투자자들이 중국의 봉쇄 해제에 기대를 걸고 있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투자자들을 들었다 놨다 했던 봉쇄 이슈 드디어 넘어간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또 이런 또 다른 산이 이제 온 모습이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또 유라시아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미중 간의 이런 긴장으로 인해서 군사적 대치라든지 장기화와 같은 중대한 안보 위기가 있을 가능성은 25% 수준으로 이제 낮게 봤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파생할 수 있는 경제 여파라든지 기업의 여파에 좀 주목을 했는데요. 중국이 공군과 해군의 추가 훈련을 지시를 할 수 있다라고 봤고요. 또 대만이나 미국 기업에 대한 보이콧이나 제재를 고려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우려를 했습니다.
하지만 3명 모두 인플레이션이 아직 진행 중이고 연준이 상당 기간 긴축을 이어갈 것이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면서요. 최근 시장을 떠받치고 있던 조기 긴축 기대를 살짝 찬물을 끼얹는 모습입니다. 결국 이제 투심에는 조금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 것 같은데요. 이제 한 명씩 이제 같이 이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발언을 했는데요. 지금 이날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를 했습니다. 여기서 아직 인플레이션이 심각한 수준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연준은 금리를 인상할 것이다 라는 의견을 되풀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인플레가 냉각이 되는 것을 전혀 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연준이 인플레를 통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지속 가능한 수준, 즉 이제 연준의 장기 인플레 목표치인 2%를 얘기하는 거겠죠. 2% 수준으로 내려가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경기 침체에 대해서도 지금 현재 우리가 경기 침체에 있다고 믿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경기 침체에 힘입어서 여기 업어가서 조금은 어떻게 긴축을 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를 조금 이제 약화를 시켰습니다. 또 오늘 찰스 에번스 시카고 연은 총재도 발언을 했습니다. 찰스 에번스 시카고 연은 총재가 이제 9월에 다음 이제 FOMC죠. 다음 FOMC에서 75bp 인상이 가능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까지의 금리 인상 경로를 평가를 하면서 두 번 연속 자이언트 인상을 단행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9월에는 이제 50 아니면 75bp인데 9월에는 지금으로는 50bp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50bp가 이제 합리적인 평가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75bp도 오케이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75bp가 괜찮을 수도 있는 충분한 시간이 지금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9월 FOMC까지는 거의 이제 한 달이 넘는 기간이 거의 두 달 가까이 시간이 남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 어떤 경제 지표가 계속해서 인플레가 굉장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것을 시사하는 경제 지표가 나온다면 75bp를 올리는 것도 괜찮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지금 상당히 또 다른 자이언트 스텝이 올 수 있다라는 이런 우려감을 좀 심어줬는데요. 이 채권 시장도 이런 발언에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찰스 에반스 연은 총재 같은 경우는 연준에서도 비둘기파 성향의 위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이렇게 통화 완화적인 정책을 선호하는 위원들마저도 만약에 인플레 계속 이렇게 높은 수준이면 9월에도 75bp 인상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준 내부의 이런 분위기, 인플레에 대한 강력한 타개 의지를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도 오늘 발언을 했습니다. 이제 아직 인플레를 억제하려는 노력이 끝나려면 멀었다라고 진단을 했는데요.
이제 현재 인플레 상황에 대해서 지금 이 인플레가 끝났다라는 것 근처에도 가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인플레 여전히 굉장히 높다라는 걸 강조를 한 셈이죠. 그리고 이제 일부 이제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조기 금리 인상설도 좀 부인하는 듯한 뉘앙스를 풍겼습니다. 이렇게 발언을 했는데요. 일부는 이제 앞으로 연준이 하는 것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부 사람들은 그 기대, 앞으로 하는 이 포워드 움직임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하지만 그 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 긴축이 끝났다라고 말하는 것은 정말 시기상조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오늘 나온 연준 위원들 발언들은 다소 이제 좀 통화 긴축 선호 쪽으로 이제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기업 실적 여러 군데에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다소 좀 혼조된 흐름을 보였는데요. 우선 이제 중장비 업체, 뉴욕 중장비 업체 캐터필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2분기 매출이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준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주가가 이제 또 하락을 하는 흐름을 보였고요. 좀 오늘 아무래도 가장 좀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 핀터레스트입니다. 소셜 미디어 업체 핀터레스트 같은 경우 이제 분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좀 부진했습니다. 미스가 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행동주의 펀드죠. 엘리엇이 지금 핀터레스트 최대 주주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이제 크게 반등을 했습니다. 11% 이상 올랐고요. 또 오늘 에너지 업체 BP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호조를 보였습니다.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발표를 했고요. 주가가 1% 상승을 했습니다. 차량 서비스 업체이죠. 우버 같은 경우 분기 매출이 크게 증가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주가가 18%가량 급등을 했습니다. 또 다른 기업 듀폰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3분기 실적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회사가 밝히면서요. 주가가 2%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장 마감 이후에도 주요 기업 여러 개의 실적이 나온 상태인데요. 우선 스타벅스가 지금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스타벅스가 현재 중국 봉쇄에도 불구하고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한 것으로 지금 알려졌고요. 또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도 EPS라든지 매출 측면에서 실적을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특히 이 예약 건수가 역대 최다였다고 하고요. 또 20억 달러에 달하는 이 buyback plan을 발표를 했습니다. 페이팔 역시 장 마감 이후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페이팔의 매출이라든지 EPS 지금 시장 예상치를 상회한 것으로 보이고요. 또 거기다가 지금 엘리엇 헤지펀드에서 이 페이팔에 대한 페이팔의 주식 20억 달러 가량을 보유하는 것에 대한 이 agreement를 합의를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페이팔의 주가가 시간 외에서 거의 13% 가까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체 AMD 또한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실적은 예상치를 상회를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 3분기 전망에 대해서는 조금 안 좋은 전망이 나왔다라고 하고요. 주가가 5%가량 하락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 외 거래에서 즉각적인 움직이기 때문에 내일 장에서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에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가 미국 현지 시간으로 금요일 날 발표되는 7월 비농업 고용 지표입니다. 이 비농업 고용 지표를 보고 경기 둔화의 신호라든지 연준의 향후 방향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요. 7월 비농업 고용 부분, 비농업을 앞두고 나온 이 다른 지표는 좀 상당히 부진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미국의 구인 이직 설문조사인 졸스 자료가 나왔는데요. 6월 자료입니다. 노동부의 비농업 부문 고용 지표보다는 한 달 늦게 나오는 지표이지만요. 굉장히 상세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노동시장이 활황인지 침체인지 등에 대한 더 정교한 정보를 제공을 하는 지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구인 이직 보고서에서 6월 채용 공고, 즉 이제 채용을 공고한 건수가 9개월 만에 최저 수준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채용을 구하는 사람이 9개월 만에 가장 적었다라는 의미인데요. 미국 노동시장에서 지금 계속 문제가 됐던 게 수요는 높은데 이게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이 불균형 상황이었습니다. 이 와중에 이 수요로 볼 수 있겠죠. 채용 공고라는 거는 이게 이제 큰 폭으로 줄어들면서 살짝 노동시장의 둔화 신호가 보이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우려가 지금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6월 채용 공고가 약 1,070만 건 정도로 집계가 됐는데요. 전월치라든지 예상치를 모두 하회를 하는 수준이고요. 지난해 9월 이후 가장 적은 수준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미국 경제방송 CNBC 같은 경우에는 6월에 채용 공고가 급격하게 줄어들었다라고 평가를 하면서요. 미국 노동시장이 둔화의 조짐을 나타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월가 같은 경우 7월 비농업 신규 고용이 25만 8천 건 정도 늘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37만 2천 명이 늘었는데요. 여기 비해서 이제 늘어났긴 했지만 상당히 좀 둔화가 된 수준입니다. 여기에다가 최근 실업지표, 실업 청구 보험, 실업보험 청구자 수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이제 비농업 고용 지표가 잘 나오는지를 주 후반에는 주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3대 지수 하락하면서 S&P 구성하고 있는 전 섹터가 하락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시총 대형 종목, 빅테크 종목들도 대부분 하락을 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최고 대장주죠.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모두 약보합 마감을 하면서 오늘 장을 마무리를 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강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테슬라는 오는 4일에 이틀 후에 이제 액면 분할에 대한 주주 투표 결과가 이제 발표가 되게 되는데요. 이런 점에 지금 투자자들이 좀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액면 분할이 되면은 주식이 3대 1로 이제 갈라지게 되는데요. 통상 액면 분할을 하면 주가에 대한 유동성을, 주식 이 종목에 대한 유동성을 더 키우면서 또 투자자들의 근접성도 또 개선을 시키는 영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상 주가를 조금 부스트 시키는 영향이 있고요. 이 와중에 테슬라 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보잉도 조금 하락을 했는데요. 보잉 같은 경우 다우 편입 가장 대형 종목 중에 하나인 보잉이 오늘 4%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개별 이슈 있었던 종목 중에 로빈후드가 있는데요. 로빈후드가 지금 직원 23%가량을 감축할 예정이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미국의 기업들 감원 소식에 이어서 또 다른 소식이 전해진 모습인데요. 이 소식에 반영을 하면서 로빈후드 주가는 시간 외 거래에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